안녕하십니까. 기계가공 실기 강의를 맡고 있는 조형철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캠이죠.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캠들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앞에 나와 있는 마스터캠도 있고, 뭐 유지캠, 시마트론, 뭐, 아, 뭐 여러 가지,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프로캠들이 존재를 하는데, 음, 가장 이제 좀 현장에서 많이 쓰이는 쪽의 캠을 찾다 보니까 이쪽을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게 됐어요. 네, 캠을 하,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캠이 모든 걸 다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 그건 아니에요. 캠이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있는 부분의 형상을 만들어 주는 건데, 결론적으로 캠을 이용해서 코드를 뽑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는 여기서 만능이 아니라는 거예요. 작업을 해가지고 사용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코드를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수정을 해서 최종적으로 뭐 지브이씨엔씨라든지 아니면 뭐 캠퍼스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뭐 심코도 있을 거고 그런 걸로 뭐 해야 돼요? 확인 작업을 해서 가공을 하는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캠이 뭐 여러 가지가 있다라고 해서 뭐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완벽하게 끝내겠다 이런 생각은 좀 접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캠이니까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캠이라고 하는 프로그램, 특히나 마스터캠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음, 조금 얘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그 특성이 뭐냐면 세팅을 중간에 바꿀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업을 했잖아요. 작업을 했는데 중간에 세팅을 바꾼다, 바꾼다 하더라도 기존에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세팅돼 있던 부분은 그대로 따라가요. 그러면 세팅을 바꾸면 현재 게 아니라 이 다음 파일부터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캠을 설치를 하시고 시작할 때는 제일 먼저 세팅부터 해주셔야 돼요. 몇 가지만 하고 갈게요. 자, 처음에는 설정에 가셔서 환경 설정으로 가시고요. 가신 다음에 여기 보면 색상이 있어요. 색상. 뭐 데이터 전송 속도는 어 워낙 뭐 여러 가지 그 기계마다 좀 달라요. 이게 컴포트 자체는 더더군다나 요새 뭐 유에스비를 쓰기도 하고 알에스 이삼이씨를 쓰기도 하고 에프씨 카드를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를 쓰다 보니까 뭐 이게 맞습니다, 저게 맞습니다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하여튼 요런 비트에 대한 부분은 맞추고요. 요새는 뭐 만 사천사백이나 뭐 만 구천이백 아니면 사천팔백은 첫 초기 모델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요거에 대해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건 이제 색상이죠. 이 색상에 대한 부분이 기본적으로 색깔이 약간 음, 여러분들이 쓰기가 좀 애매한 색깔로 써 있어요. 회색 비슷하게 돼 있어서. 그래서 자, 두 가지 원점 색상을 예, 이 색깔로 바꿔주시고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있는 색깔. 그리고 그래픽 색상은 검정색으로 바꾸셔서 적용.
예. 자, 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적용을 누르면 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거 설정을 눌러서 적용을 누르고 나면 원점 색상을 이렇게 바꿨다 이렇게 놓고 적용을 누르면 물어봐요. 만 현재 설정의 환경으로 파일 저장할 거, 만일 no를 하면 이러한 설정은 오직 이 섹션에만 적용이 됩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쓸 거냐 라고 하기 때문에 yes, 얘를 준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색상을 두 가지 바꿔주시고 그래픽이랑, 그 다음에 시작 종료에 가셔서 에디터를 심코를 쓰셔도 되고요. 우리가 이제 앞에 코드, 수기 코드 작업할 때 제가 심코 많이 썼잖아요. 그죠? 심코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제 심코를 쓴 거예요. 캠하고 많이 연결돼 있어서. 아니면 메모장, 노트패드. 저는 이제 노트패드로 해놓겠습니다. 왜냐면 노트패드를 많이 쓰니까. 그리고 어, 다른 건 이제 뭐 거의 건들 건, 건들 건 없는 것 같아요. 요 두 가지, 요 두 가지 건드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적용 예 하신 다음에 그냥은 두 번째 이 컨트롤 정의 상자가 안 열려요. 그냥은. 어떻게 열어야 되냐면 머신을 먼저 하나 열어야 됩니다. 밀링에서 기본값, 내가 있는 부분에 기본값을 가지고 어, 나는 밀링을 하겠다 해놓고 난 다음에 밀링에 관련된 컨트롤 정의 상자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서도 몇 가지, 자, 데이터 전송은 아까 해줬던 환경 설정에 해줬다면 같은 걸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자, 그 다음에 엔씨 출력. 출력할 때 중요한 게 이게 시퀀스 넘버 출력이 체크가 돼 있을 거예요. 이거 세팅할 때. 그럼 이 체크를 빼주셔야 돼. 이게 뭐냐면 앞에 코드를 뽑을 때 엔 공공공공일, 엔 공공이 이런 게 붙여줄 거냐 안 붙여줄 거란 얘기예요. 물론 심코에서 바로 한 방에 다 지울 수도 있어요. 지울 수도 있지만 일단 체크를 뺍니다. 이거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원형에 가셔서요. 여기에 보시면 제가 삼백육십 도 원호를 전부 다, 다 이렇게 체크를 하게 해놨는데 원래는 안 돼 있어요. 이거 이거를 삼백육십 도 원호 허용과 원호를 자르지 않음으로 해 놓으셔야 돼요. 왜냐면 정원 우리가 삼백육십 도 원호 가공 같은 게 있잖아요. 그죠? 근데 얘를 이 자름으로 해놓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아니면 뭐 한 번, 두 번, 그러니까 구십 도나 백팔십 도로 계속 나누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자르지 않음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는 거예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놓으시고 난 다음에 한번 끄셨다가 끄셨다가 다시 켜주시면 돼요. 그러면 세팅이 적용된 상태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미리 세팅을 한 가지 해 놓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중간에 선에 있는 부분에 여기 십자선이라고 그러는데 여기가 원점을 의미해요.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는 화면에서 모니터로 보실 땐 이 색깔이 참 이쁘게 잘 나와요. 이게. 근데 어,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 때는 좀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좀 튀는 색깔로 저는 바꿔 놓겠습니다. 어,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 설정에 원점 설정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이 색깔을 쓰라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안 보이시니까 이 색깔 잘 보일까요?
그래서 어, 원점 색상 했는데 왜 안 바뀌냐. 환경 설정, 원점 색상, 빨간색. 빨간색은 너무 튈까요? 요 색깔? 요 색깔이 아마 그 음, 제가 지금 망설이는 이유가 이 색깔이 이제 도형 색깔이기 때문에 좀 망설여요. 지금 현재. 음, 이 색깔로 예, 확인 놓고 파일 에프 구. 어? 원점 색상이 왜 안 바뀌지? 껐다가 다시 켜볼까요? 분명히 바꿨는데 음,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 세팅을 할 때 에프 구 다른 걸 바꿨나? 아닌데. 색상에서 공구 원점 색상 바꿔줬는데 왜 안 바꿔지냐. 음, 잘 안 보이는 색깔이라서 그런가? 일단 요 색깔로 여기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 보이니까 그냥 할게요. 자, 시간이 너무 가니까. 자, 일단적으로 이제 여기에서 지금 작업을 하는 부분에 세팅을 한다고 하는 부분, 원점 색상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기본 화면에 대한 색상 부분, 이런 것들 잘 기억을 해 주시고요. 이 시-, 어, 중간에 십자선을 보이게 하는 단축키가 에프 구, 에프 구예요. 에프 구가 누르시면 꺼졌다가 다시 누르면 켜지는 거고요. 이 작업 관리자, 얘가 꺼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Alt O, 영문자 O요. 영문자 O를 누르시면 이게 들어오는 거고요. 화면이 줄어들었다 켜졌다 그러면 Alt 에프 원, 전체 화면에 해당이 됩니다. 어떤 도형이 있을 때 Alt 에프 원을 누르시면 전체 도형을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거, 요거 세 가지만 좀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실질적으로 스케치 한, 음, 두 강 정도에 걸쳐서 스케치를 설명할 건데, 이번 강의에는 그리는 쪽으로, 다음 강의에는 이제 옮기고 뭐 이동하고 이런 쪽으로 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있는 부분에 여기 있는 거는 여기 점, 내가 있는 부분에 점, 이렇게 점, 필요한 부분에 점을 찍을 때 사용을 하는 부분이고요. 여기 해놓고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색상 복귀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냥 말 그대로 점이에요. 얘는 다이나믹 점이라든지 뭐 어떤 점, 포인트를 찍어서 보여줄 때 사용하는 거, 지울 때는 드래그해서 delete. 뭐 캐드하고 크게 다른 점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부분이 선이에요. 이게 중요한데, 자, 보세요. 두 점선 그리기라고 돼 있어요. 두 점선 그리기는 원점을 찍고요. 그 다음에 자, 내가 이쪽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백 이러고만 주고 엔터 치면 백이 가요. 자, 분명히 갔어요. 백만 줬어요, 제가. 그죠? 근데 마지막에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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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이 요거 놓고요. 찍었어요. 이 위로 올라갈 때는 백 주면 또 일로 갑니다. 자, 스케치를 하는 기본적인 부분은 무조건 앞에가 X고 뒤에가 Y예요. 뒤에가 Y. 그리고 다 캠이기 때문에 절대좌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기 때문에 여기 지점에 백 있는 부분을 가려면 영 백 하면 사선으로 올 거예요. 영, 백 이렇게 잘못 왔잖아요. 그죠? 이렇게 오면 컨트롤 Z 누르시면 취소가 돼요. 이에스씨 누르고 컨트롤 Z 이렇게 치수로 주는 부분, 내가 있는 부분에 캐드처럼 전체적인 부분에서 뭐 백, 백 그리고 또 찍어서 첫 번째 점 달라 그러잖아요. 두 번째 점 영, 백 이렇게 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 포인트와 포인트를 찍는 방법. 이게 이제 첫 번째에서 두 점선을 그리는 방법. 절대 절대 좌표죠, 전부 다. 근데 제가 아, 나 좀 상대 좌표를 좀 쓰고 싶어요 라고 할 수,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다른 게 아니라. 그러면 여기서 놓고요. 원점 찍었어요. 그러면 첫 번째는 어쩔 수 없어요. 첫 번째는 원점에 대한 부분에서 뭐 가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되니까. 근데 해볼까요? 내가 두 번째 점 달라고 할 때 여기 보면 여기 오스냅 포인트를 모아놓은 곳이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그 중에 증분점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증분점. 여기 나머지 다 있잖아요. 끝점, intersection, 꽃 교차점, 미들점, 그 다음에 사분점이라고 얘기하는 부분, 그 다음에 근처점, nearest 있고요. 탄젠트, 접하는 점. 접하는 점이라고 하는 부분은 탄젠트 선에서 구십 도가 되는 선을 우리가 여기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근데 증분점 찍고요. 증분점의 기준점을 찍은 다음에 백, 영. 어차피 똑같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두 번째부터 달라져요. 자, 여기서 근데 좀 사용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는 부분이, 자, 보세요. 첫 번째 점을 찍어 달라고 할 때 그냥 제가 바로 증분점을 찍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점, 극좌표 값을 달라고 할 때 영, 백 그래버리면 그려질 것 같죠? 아니요. 포인트가 옮겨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증분점은 상대점을 쓰는 캐드로 본다라면 골뱅이에 해당되는 건데 퍼스트 포인트를 찍었다라고 하는 건 뭐를 의미해요? 볼펜을 댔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첫 번째 점을 주세요라고 할 때 아예 골뱅이를 먼저 줘버리면요. 첫 번째 점을 여기를 기준으로 띄어져 있는 여기에다 사용을 하겠습니다가 된다는 얘기예요. 말이 어렵죠. 그죠? 그러니까 첫 번째 점은 볼펜을 댄다라고 생각하시는 점이에요. 그렇다면 내가 그리고자 한다면 어떻게 돼요? 나는 선을 그리겠다. 첫 번째 점을 주세요. 라고 하면 포인트를 찍어야겠죠. 그죠?
나 여기서부터 볼펜을 대놓은 거예요. 대놓은 상태에서 증분점 찍으면 골뱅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골뱅이를 어디로 기준할 거냐라고 지정해 줘야 돼, 얘는. 그래서 난 여기서부터 영, 백 있는 부분으로 하겠다. 이렇게 됩니다. 자, 또 찍고 증분점 찍고 마이너스 백, 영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에 따라서 전혀 다른 부분이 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다냐? 아니요. 이게 다면 제가 이렇게 시간을 길게 잡겠습니까? 자, 선을 하겠는데 여기에 보면 연속선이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캐드처럼 연결해서 계속 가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걸 연속선을 주고요. 찍었어요. 백, 영 찍고요. 증분점만 찍으면 돼요. 그냥 연결돼 있으니까 퍼센트가 계속 연결돼 있거든요. 영, 백. 또 증분점으로 증분점의 기준이 되는 점을 찍고 마이너스 백, 영. 자, 그 다음에 영, 영. 이렇게 계속 연결돼 있죠. 그래서 연속선을 주게 되면 내가 있는 부분에서 어떻게 계속 연결돼서, 저는 이걸 자주 써요. 필요할 때마다 이걸 많이 쓰는데 요거에 대한 부분이 있더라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에 보면 여기에 나 귀찮아 그러면 찍 그려놓고요. 그려놓고 여기다가 값을 주면 돼요. 길이값 백, 그리고 각도 영 도. 그럼 이렇게 그려집니다. 백짜리로 해서 내가 찍은 부분에 대한 것들 이렇게 놓고 각 오십육 주고 그 부분에서 각도 영 이런 식으로. 그러면 현재 있는 지점에서 더 나가는 거예요. 더 나가는 거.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지금 제가 그려놨잖아요. 그려놓으니까 찍었어요. 그냥 찍고 백, 각도 사십오 도. 이렇게 백에 사십오 도로 그릴 수 있는, 그러니까 여기, 여기에 메뉴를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를 하는 거고요. 이거 누르면 고정됩니다. 이거 이렇게 계속 각도에 대한 부분 이렇게 맞춰져서 가요. 맞춰져서. 그래서 길이값이 맞춰져 갈 때 쓰는 부분, 나갔다 들어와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얘에 대한 부분은. 그래서 필요 없어지면 이렇게 끄셔야 돼요. 자, 이렇게 지금 몇 가지예요. 그냥 절대좌표로 그리는 방법 하나, 절대좌표를 쓰고 상대좌표로 그리는 방법 하나, 연속선 쓰는 방법 셋, 나는 포인트로 해서 길이값을 해서 각도값을 주는 방법 넷, 또 있어요. 선이라고 하는 부분이. 자, 나는 수직선만 그리겠다. 길이에 대한 부분에 수직선만, 그럼 이 수직선만 그려줘요. 그리고 수직 값을 주면 돼요. 이렇게 수직선에 대한 부분만 그리겠다. 나는 수평선만 그리겠다. 얼마짜리? 찍고 이렇게 백짜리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하겠다. 어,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얘를 값을 줬는데 이상하게 이 백이 안 만들어지는 거가 맞아요. 음? 자, 여기에 길이는, 자, 이제부터 보세요. 나는 선을 그리겠다. 길이는 여기에 모든 게 해당이 됩니다. 수평선에다가 주더라도 여기다 백이에요. 그리고 나서 땅 찍으면 여기서 찍어놓고 길이는 여기에 있어요. 여기 백. 이걸로 주는 거야. 무조건 모든 길이네. 근데 그러면 여기에 다음 값을 주세요 라고 되어 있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그냥 엔터 치면 이 자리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수평선은요, 그려놓고 나서 마지막에 Y값을 물어봐요. 이동을 할 것이냐. 자, 볼까요? 자, 똑같이 이렇게 그렸어요. 그려놓고 Y값을 입력하세요. 백. 그러면 옮겨갑니다. 자, Y값이니까 앞에 Y값에서 백을 주니까 옮겨갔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리는 부분은 여기서 그렸어요. 그리고 나면 이제 X값을 달라 그래요. 백 입력하면 옮겨간다고요. 그러니까 수직이나 수평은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얼만큼 옮겨가겠습니까? 이동이 같이 붙어 있다. 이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이 가장 많이 쓰이는 거라 참 여러 가지로 그릴 수 있게끔 해놨고요. 자, 그 다음에 있는 부분을 제가 잠깐 빼놓고 갈게요. 여기 탄젠트예요. 탄젠트. 접하는 점인데 원이 없잖아요. 이 선들 중에서도 지금, 지금 최단선이라고 하는 부분은 뭐가 없어요. 원이 있어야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잠깐 빼놓겠다고 한 거고요. 자, 이등분선이라고 하는 부분은 두 개의 선상을 클릭해서 중간이 되는 부분. 근데 길이가 짧죠? 길이를 지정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뭐라고요? 두 개의 이등분선. 근데 얘는 뭐냐? 얘는 대상이고요. 얘는 내가 찍어 놓으면 물어봐요. 어떤 걸 쓰겠습니까? 길이에 대한 부분은 본인이 주시면 되고요. 항상 어떤 거. 네 개가 나온 게 아니고요. 아직 색깔이 변하지 않았어. 그 얘기는 나는 어떤 걸 쓰실 건지 여러분이 선택하세요 라는 얘기예요. 여기를 클릭하면 얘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마지막에 클릭을 한 번 더 해주시는 것이 요거예요. 그러니까 딱 가운데가 되는 부분. 두 선을 줬을 때 정확하게 가운데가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법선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좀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원이 있어야 되는 부분, 여기 선상에 대한 부분인데 법선의 의미는 음, 접선이라 그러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원이 있으면 원에 접하는 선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 여기 여기 검정색이라 잘 안 보이네요. 원이 있으면 접하는 선이 있을 거야. 이 접하는 선에 정확하게 구십 도가 되는 선이 법선이에요. 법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선상이 나와 있으니까 그냥 구십 도 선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 법선을 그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나오죠.
보이시죠? 이렇게 구십 도. 구십 도가 되는 선을 우리가 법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럴 때 사-, 그런 것들을 그리고자 할 때 사용하는 부분, 이거를 우리가 법선 그리기라고 하는 거고요. 자, 여기 있는 부분은 이제 평행선 그리기. 내가 있는 부분에 평행선 그리기. 똑같이 해서 옵셋 같죠? 꼭. 음, 꼭 옵셋 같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얘는 될까요? 내가 있는 부분에 평행선 되겠죠? 얘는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옵셋 같은 거예요. 옵셋이 아니라. 이걸 또 옵셋처럼 쓰시는 분들이 좀 존재를 하는데 방향성도 있고 이렇게 양쪽으로도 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양쪽 다 할 수 있어서 아, 이거 편하네. 쓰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평행선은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선을 평행하게 그려주겠다라는 의미를 갈 때 쓰는 거예요. 뭐 옵셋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점을 지나는 접선. 점이라고 하는 부분은 무슨 점일까요? 여기서 원하고 만나고 있는 부분을 얘기합니다. 원. 원. 내가 있는 부분에 원하고 만나 있는 선상에 점을 지난다. 그러면 원은 이제 그려봐야 되겠네요. 자, 원을 그리는 방법은 일단 여기도 좀 어려운 게 많아서 자, 일단 좀 지울게요. 안쪽에 있는 부분. 사각형은 필요해서 제가 지금 그래요. 이거 하나씩 지워야 돼요. 이거 드래그가 안 돼서 여기서 밖에는 되는데, 자, 이에스씨 누르시고 delete. 이렇게 드래그가 안 먹어요. 이거는 안에 있는 건. 이거는 일반 드래그는 다 돼도 저건 아니다. 캐드는 아니다 라고 하는 거. 자, 이제 그러면 원이잖아요. 이제 원. 원. 그리고 반지름을 줄 수도 있고 diameter 값, 지름값을 줄 수도 있어요. 어떤 걸 주든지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오십 이렇게 그릴 수 있는 부분 원 해서 이게 첫 번째 원 중심점에서. 자, 두 번째 각도. 내가 있는 부분에 그려놓고요. 여기서 여기 뭐냐면 여기서 반지름을 줬어. 그리고 시작 각도예요. 여기가 내가 있는 부분에 시작 각도를 얼마로 주겠느냐. 시작을 뭐 삼십 도에서 삼십 도죠. 영 도에 삼십 도에서 백구십 도까지 그리겠다. 이런 각도를 가지고 원의 일부분을, 그걸 뭐하러 합니까? 필요해요. 하다 보면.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릴 때 쓰는 부분이 점 각도고요. 삼 점원 그리기는 말 그대로 이렇게 해서요. 삼 점원인데 두 개, 두 점 있어요. 이렇게 두 점. 이상하잖아요. 지금 현재 이렇게 두 점으로 그려지면. 그죠? 근데 삼 점원 안에 그리겠다면 두 개가 있어요. 삼, 두 점과 쓰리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이거는 이제 캐드를 좀 해보신 분들은 좀 알아요. 쓰리 포인트. 자, 캐드가 가장 뭐 일반적인 스케치에 해당되는 부분이니까 원, 투, 쓰리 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있는 부분은 두 점 호 그리기. 우리가 캐드에서는 호를 많이 안 그리는데 여기서는 호를 좀 많이 그려요. 이렇게 그려놓고 반지름.
오십 이런 식으로 원을, 원을 그릴 수는 없습니다. 이 거리가 오십이 안 되나 봐. 자, 음, 백. 호, 호요, 호. 호를 그릴 때 두 점을 그리고 적당하게 끌어 놓으셔야 돼요. 이거 그리실 때 주의해야 되는 건 적당하게 끌어 놓으셔야지만 반지름을 줄 때 호를 그릴 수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있는 삼 점 호, 삼 점 호라고 하는 부분은 하나, 둘, 셋, 점. 내가 캐드로 보면 뭐예요? 투피에서 아크를 가지고 하나, 둘, 반지름 줬잖아요. 그러면 start point E enter, end point R 값을 준 거고요. 이거는 쓰리 포인트, 원 포인트, 투 포인트, 쓰리 포인트에서 그냥 그리는 방법 다 아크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캐드를 얘기를 드리는 분은 캐드를 어느 정도 좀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거 좀 편안하게 작업을 하세요. 근데 그거 이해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좀 편안하게 아시는데, 음, 분명하게 말씀드리면 어, 캐드는 미리 좀 공부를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저희 캠 쪽에서도 가공 쪽에서도 캐드는 반드시 쓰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저희가 이제 그래서 뭐 캐드도 열어놨고 따로 단가 강의도 열어놓고 뭐 설계 쪽에도 제가 일일이 다 설명을 드려놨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캐드는 캠하고 접목이 되어 있고 같이 쓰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홍보가 아니라 꼭 하셨으면 해요. 왜냐하면 캐드 캠이 하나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를 하실 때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부분은 이제 점 각도, 이건 좀 안 중요하고요. 여기 쓰리, 요 점이 있어요. 점에 대한 부분인데 요게 제일 많아요. 접호노 그리기가. 첫 번째가 하나의 선에 대한 부분에 하나의 정점이 만나는 부분. 그러니까 이 선상의 정점을 기준으로 해서 만나는 부분. 자, 이 몇 개일까요? 두 개로 보이죠? 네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자, 보세요. 이렇게 위로 그릴 수 있고요. 내가 있는 부분에 하나에서 이렇게 잡았으면 이렇게 그리면, 자, 보이셨죠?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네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예요. 정원이 그려지는 게 아니야. 왜냐면 호잖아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접하게 될 요소와 통과점이에요. 통과점. 이렇게. 그러면 요소가 통과되는 점. 역시 원호를 선택하라 그랬으니까 선택하면 반. 이렇게 그리시는 거고요. 자, 여기는 원을 그리는 거예요. 원이 들어갈 부분하고 놓이게 될 직선. 이렇게 되면 원이에요. 이거는 똑같은데 저 원이고요. 얘는 접하게 될 요소 선택하시고 놓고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보면 spline에서 아크 같이 그려지는 부분인데 그런 거고요. 제가 원 아까 사각형을 안 지운 이유가 있겠죠. 다 필요해서 안 지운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한 부분은 또 그 다음에 있는 부분이 뭐 있어요? 요거, 요거는 자, 삼접 원호입니다. 자, 보세요. 근데 요거를 클릭할 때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호가 그려져요. 똑같은 건데 원으로 가면 하나, 둘, 셋 하면 원. 어, 겹쳐서 그런 거 아닌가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내가 있는 부분에서 요거 놓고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원이 그려진다라는 거. 그러니까 같은 게 호로 돼 있는 게 있고 원으로 돼 있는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업하게 될 요소 이렇게 찍으면 여기 안쪽에, 자, 트림에 대한 부분이 아니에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노, 필렛의 no trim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조금 전에 있던 여기서 최단선 그리기는 원에서 이렇게 내가 있는 선상으로 최단선을 그려줄 때 사용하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사각형 정도까지 하고 이번 시간 마무리 할게요. 사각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이 착각하지 마셔야 되는 부분은 캐드를 쓰신 분들은 여기서 rectangle을 그리면 하나가 polyline으로 묶여 있어요. 근데 캠은 개개의 체인 요소이기 때문에 사각형으로 그리든 선으로 그리든 전부 다 개별 개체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사각형을 그리겠다 찍고 작업했잖아요. 여기다 값을 주실 수 있거든요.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내가 사각형을 찍고 길이 뭐 백에 백, 백 이러고 그릴 수 있어요. 근데 얘에 대한 부분을 그리실 때 요 그리시면 개체가 어떻게 돼요? 하나예요, 하나. 하나잖아요. 그죠? 사각형을 그렸는데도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다른 부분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그래서 포지션을 그릴 때 위치 대한 부분 이렇게 놓고 거리를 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내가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 원하는 부분으로 바꿔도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뭐 사각형은 그 하나만 있습니까? 아니요. 다 사각형이 있어요. 사각형이 이렇게 형태가 있는. 자, 그냥 사각형에서 길이값을 주고 내가 있는 부분에 음, 오십에 오십 주고 필렛 값이 있는 오 하면 어디를 기준으로 하겠느냐, 내가 있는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클릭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가 돼 있는 상태죠. 근데 여기서 영으로 바꿀 수 있어. 그럼 다시 돼. 이유가 뭘까요? 아직 안 끝났다는 얘기예요. 적용을 눌러야 끝나요. 아니면 이에스씨를 누르든지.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 저, 저 또 해야 되니까 적용 누를게요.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형태, 내가 있는 부분에 이거 무슨 형태라 그래요? 오브라, overround라 그래요. 내가 양쪽에 있는 부분에. 그래서 잡고 내가 있는 부분에 이렇게 작업하면 이런 식으로 길이값에 대한 뭐 overround가 있고요. 그 다음에 D 형태로 만들 수도 있고 더블 D 형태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줄 수 있는 부분이 여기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다각형. 다각형에 있는 부분에 내접이냐 외접이냐를 잘 보세요. 자, 여기에 오십. 자, 분명히 제가 내접했습니다. 지금 육각형으로 확인 놓고 그려지나요? 안 그려져요. 다각형을 그릴 때는 역시 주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오십. 자, 보세요. 내접이잖아요, 지금 현재. 그죠? 여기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본다면 원이 안쪽에 있는 내접 이렇게 되는 거고요. 외접하면요, 이렇게 되죠. 다각형이 바깥으로 들어가 있는 캐드하고 반대예요. 그죠? 내가 있는 부분에 내접이냐 외접이냐, 아니 캐드하고 반대나 캐드하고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갖고 다각형을 그릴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엔 지금 제가 기초적인 스케치에 대한 부분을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사용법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두셔야지만 이 작업의 도형, 우리가 뭐 투디 가공을 하는데 크게 뭐 어려운 도형은 없다, 없다라고 딱 하기는 좀 그렇고요. 있는데 그래도 좀 기억을 해 주셔야지만 어, 나중에 이런 부분들이 필요할 때, 그죠? 필요해서 쓸 수 있을, 있을 때 이것이 적시, 적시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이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 있는 스케치에 있는 부분, 특히나 선에 있는 부분 어, 꽤 많이 연습을 해 주셔야 될 겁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